Zombie Apocalypse.
삼만 육백 다이아 있고요. 시드론 이벤트 쉘 얻고 싶다고요? 합성을, 합성을 해요, 문어짱. 예? 자, 이거는 이 똥이죠? 네, 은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. 명언아 어서 와라. 어, 명언아 어서 와라. 그래 그래. 진정하렴. 어. <laughs> 풀렸어요? 그럼 무죄가 입증이 됐다는 소리 아닌가요? 아니신걸? 매일 두 판 슈퍼. 매일 두 판 슈퍼. 골드 영이라고요? 아, 아, <laughs> 저거구나. 은! 샷! 은 하나. 뭐라고요, 문어짱? 푸뽑에서는 잘 안 나올 거예요. 제 생각에는 이거 만약에 이벤트 하시는 분들은 슈법이 맞긴 맞거든요. 일 퍼센트 대 오 퍼센트의 대결이니까 끝내기조차도 힘들 것 같은데요? 아, 루키님 hi hi? 리 hi? 이거 푸뽑으로는 아마 안 될 거예요. 어. 은! 샷! 와, 이거 진짜 빡세네. 오히려 이렇게 딱 구별을 촥! 촥 해놔가지고, 음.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했는데
아, 안 돼!
안 뜨면은 이제 망하는 거죠. 음. 은! 샷! 은! 샷! 뭐야 이거? 야, 은 두 개 나왔는데요? 이걸 뚫어야 돼, 이거를. 이걸, 이걸 어떻게 뚫냐고, 이거를. 왜 와이? 금, 샷! 이렇게.
이게 이 오십 퍼센트에서 무조건 은 떠주고, 이게 진짜 중요해. 여기 매 순간순간이 중요해. 예. 매 순간순간이 중요해. 이 패턴만 되면, 이 패턴만 유지할 수 있으면은 금방 되죠. 근데 이 패턴 유지할 확률이 빡세니까 삼십오 퍼센트니까. 금이 제일 좋은 거예요. 금이 제일 좋은 거예요. 아, 출시 때 먹은 거는 저도 있어요. 떼찬이. 출시 때 먹은 건 있는데 상황 보고 한 번 더 해볼까 싶어서 하는 건데. 어, 똥. 천재교님 어서오세요. 실드론 이벤트 마음에 드세요? 실드론 이벤트? 예. 안 끌린다고요? 할 가치가 없다? 그다지? 아니, <laughs> 저기 슈퍼에서 안 나오는데요, 이거? 전에 우리가 너무 만만해 본 것 같은데? 아까 내가 초반에 느낌이 괜찮게 떴어? 속았다. 속았다! 은이 하나도 안 떴다. 슈퍼 한 네 개 더 깠거든요? 아까 그게 운이 좋았던 거야. 은 두 개. 은 여섯 개. 금 나와라! 아. 샷!
금 두 개. 외와이. 어. 저격하면 무조건 스탑이죠. 어. 똥 하나, 똥 네 개 하면은, 아이씨, 똥 세 개. 아, 이것도 잘 안 나오네. 은 하나. 빡세요. 빡세고 어렵습니다. 아, 왜 와, 야. 어, 은 나왔다. 이거 S 하나 먹고요. 샷! 왜 와? 끝! 성공. 이, 자, 각성 시드 생성 드론. 약, 약이 아니죠. 이천오백 다이아 성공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음, 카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